아, 배돈은 사지하라. 뭐를 씨발 뭘 사지하는데 뭘 임마. 뭘 사지하는데 나보고. 존망게임이라면서 왜 맨날 들어오냐고. 네가 볼 때 바람 갓게임이야 망게임이야. 가슴에 손 얹고 딱 말해. 딱 말해. 모든 걸 걸고. 대답 안 하노 이 새끼. <laughs> 이 새끼 뒤에는 씨발 데리고 이지라. 부활한 삭제 이 새끼도 오랜만에 보네. 오케이, 오늘 서비스 얘까지 까고 갑시다. 오케이. 근데 아까 그거 보다가 지금 이거 사행성 보면 귀엽죠? 안 그래요? 우리 아까만 해도 와 5만원 버렸다, 10만원 버렸다 그랬잖아. 근데 아까 그거 보고 이거 한 세트 5만원인데 보면 귀엽다니까? 자, 갑니다. 보물 도깨비 뜨면 말해줘요. 아니면 용 시리즈, 몽룡, 감룡 이런 거. 지금 내 눈에 안 보이죠? 안 뜬 것 같습니다. 예, 다 꽝 뜬 것 같아요. 북살모사 이딴 건 왜 뜨냐고. 꽝이에요, 그냥 꽝. 아니 근데 여러분, 제가 알기로 이거 사행성법이, 이거 사행성법이 있거든요. 그 게임진흥위원회인가 이런 데서 사행성에서 꽝을 만들면 안 된다는 게 그런 법이 있어요. 인게임 재화로 그만큼 5만원치 까면은 5만원치는 뭐 줘야 된다 그런 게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꽝이랑 똑같은 아이템 넣어놓는 거 이런 거는 진짜 이거 뭐 법적으로 뭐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놓고 넥슨에서는 이거 그만큼 값어치 하는 겁니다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 그건 중국 얘기라고? 우리나라는 뭔데 그러면? 아니 형님, 근데 캐시를 하건 말건 그건 개인 선택인데 왜 회사를 욕합니까? 개새끼야. 야, 네가 바람의 나라 10일 동안 존나 열심히 했는데 옆에 새끼 캐시질 해가지고 어? 하루 만에 니보다 세면은 게임 할맛 나냐? 어? 이거 욕 안 먹어도 돼? 대답해봐라. 어? 안 그런 게임이 어딨냐고요? 적당히 해야지. 그래, 요즘 게임 다 그렇다 칩시다. 아닌데요? 와우는 안 그런데요? 뭐요? 그럼 와우 하러 가라고요? 혹시 바람 운영자세요? 자, 한 방에 다 소환할게요. 비싼 거 없어 보이니까. 다 잡았어? 어? 송강에 벽옥 갑 나왔는데? 자연의인, 아까 자연의인, 하. 20만원. 천재벽옥갑. 어? 아, 뭐고? 아씨. 한 4천만원 그래도, 씨. 본전 챙겼네? 네, 본전 챙겼네.
아, 조각 합성 안 했다. 맞다, 맞다, 맞다. 야, 조각 합성 아직 희망 있다. 돈 더 벌 수 있다. 돈 더 벌 수 있다. 맞다, 맞다.
형님 역시 형님은 바람할 때가 제일 행복해 보입니다.
핫! 뭐야? 건용호!
입꼬리가 안 내려갔습니다. 정말로.
30% 확률로 은나무가지 5만원짜리 나온다. 킹능성 있다. 니가 잡아라. 자, 주인이 잡으라 해야지. 아! 아! 떴다! 아! 아! 야, 고백이, 씨발! 아, 가와라. 개새끼가 용구하라고 그룹 해줬더니 먹튀! <laughs> 고백이. 가와라. 아, 살신 반착해가지고 자리 바꾸게 해가지고 지가 템 먹고 쬐어요.
나는 빡빡이다. 50번 하면 가져다 준다 하면 킹전드.
아, 좀 가와라. 열받게 하지 말고. 저런 거 제재 안함 신고해도 소용없다고요? 아닌데요? 저거 제재 복구받은 케이스 있는데요, 옛날에? 옛날에 비책님인가? 방송으로 하다가 누가 템 먹고 쬐거든요? 뚜둑인가? 걔네 템 다, 아니다. 그마거만큼 운영자가 복구해줬어요. 가와라, 진짜 열받게 하지 말고. 아니, 이건 말해라, 말해라. 준다, 안 준다, 딱 말해. 아, 대답이라도 해라. 먹고 튀어도 되니까, 이 쓰레기 같은 새끼야. 미친 새끼 아냐. 뭐, 이응이응이 뭔데? 딱 말해라. 벌레 같은 새끼야. 장난이냐, 진심이냐, 어? 5만원에 인성 쓰게 될 거면 인성 쓰게 되고 꺼지던지, 아니면 뭐 빨리 와서 주던지 빨리 해라, 이제. 시간 지났다, 빨리. 장난선 넘었다, 빨리. 이거는 배돈 매니저 거예요. 아, 팔지 말고 그냥 주라고? 배돈 매니저가 얘 주래. 미친 새끼 아니야. 아니, 씨발, 먹고 튈 거면 5만원에 먹고 째라, 그러면. 아니, 째면 쨘다고 말하면 되지. 왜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아가리 닥치고 있어. 일단, 네, 그럼 넘겨주겠습니다. 바람 끄자, 존만겜. 배돈 매니저 빡쳤잖아. 저런 쓰레기 새끼들밖에 없어가지고.
고백이 슈발놈아. 방송 망치지 말고 빨리 가져와라.
아니, 저런 애들, 아니, 근데 저런 애들 있을 수밖에 없어요.
분위기 갑분싸 됐잖아.
바람은 항상 그래왔어. 옛날부터. 옛날부터 항상 그래왔어요.
옛날부터 그래왔던 게임이야. 5만원에 목숨 거는 새끼들 얼마나 많은데. 어차피 그룹 믿고 그룹 해준 내가 실수한 거예요, 내가. 어? 믿고 저 새끼 그룹 해준 내 실수야. 네. 신고 안 하냐고요? 신고하려면 또 이제 영상 제출해라, 영상 달라고 또 뭐라 하고, 에? 그렇게 또 그렇게 말해요, 또. 알았어, 그럼 신고하자. 여러분들이 신고하라니까 신고합시다. 일단 한번 해보자. 무슨 반응이 오는지나 한번 보자. 문의하기 눌러야 돼. 존나 까다롭죠? 배돈. 안녕하세요, 운영자님. 제 방에서 아이템 까다가 먹튀를 당했습니다. 배돈, 연, 발생일자 4월 17 오후 11시 50분경. 아이템명 몬스터 소환 비서를 까서 나온 건룡 비서를 소환 비서 건룡, 정확하게 말해야 돼. 봄날 몬스터 소환 비서 건룡을 잡아서 나온 은나무 가지 한 개. 운영자님이 내 방에서 내 본인 하우징에서만 깔 수 있다고 해서 내 집에서 건룡을 잡고 있었습니다. 은나무 가지가 고가 어마어마한 금액의 은나무 가지가 드랍이 되었습니다. 혹시나 누가 뺏어 먹을까봐 사방을 건물로 그 사방을 가구로 다 막은 뒤에 잡았습니다. 어마어마한 금액의 은나무 가지가 드랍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고백이라는 유저가 갑자기 제 캐릭터와 자리 바꾸기를 쓰더니 은나무 가지를 먹고 튀었습니다. 운영자가 <clears throat> 집에서 까라고 해서 집에서 깠는데 안에서 문을 못 쳐 잠그니까 저런 땡땡땡이 들어와가지고 문제를 일으키는 거 아닙니까? 아니 씨발 말이 됩니까 상식적으로? 하우징 들어가면요, 우리 집 문 딱 열고 들어가잖아요. 바람의 나라 문 열고 들어갔지? 그럼 안에서 문 못 잠궈요. 이게 씨발 하우징입니까? 예? 예전에 비책님이라고 유튜브 영상 제출하시니까 바로 복구해 주시던데 설마 저는 안 되는 거 아니겠죠? 유저 평등의 바람의 나라라고 생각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좋은 결과 기다리겠습니다. 빨리 주소도 링크해. 주소도 링크해. 방 안에 사람 들여보냈다고 본인 실수라 복구 아니야. 비책님 복구됐다니까? 저도 제출하겠습니다. 저도 제출하겠습니다. 오케이. 문의 성공. 시간도 적었어. 시간도 적었어. 저랬다가 초월각인 욕하는 거 보고 복구 안 해준다고. 아니야, 복구 해준다니까요. 여기 지금 그 비책님 유튜브 올렸을걸? 맨날 봤을 거. 비책 운영자 복구. 비책 맞을걸? 야 봐라. 바람의 나라 뚜둑 유해운 주거 침입 2천만원 먹튀함. 이거 똑같은 거거든요? 못 까는 거거든? <laughs> 봐봐요.
자, 그러면은 일단 요거부터 까볼게요.
봐봐.
요거 안 했거.
다 잡았지?
아이씨.
갑자기 들어가. 삐용 삐용.
뭐야 이거? 야, 누구냐?
눈치박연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유해운. 뚜둑 유해운?
돌아옵성 6개.
야.
아니 미친놈들. 이 새끼들 존나 미친.
당했다, 당했어.
근데 이거 운영자 신고를 했어. 했는데 복구해줬어. 아 근데 내가 고백이 저 새끼라면은, 왜냐면 쟤는 바람도 카카오톡 하는 애거든요. 자기 이미지 개쓰레기 되는데 저 5만원에 먹튀하고 싶나? 닉네임 변경권 사겠다. 내가 닉네임 변경권 사야겠다. 어?
축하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 지난번에 사건 사고를 설명을 해드리자면, 제가 대리지름기로 제 방에서 사방팔방 가구로 막은 다음에 몬스터를 잡았습니다. 여기서 몬스터를 잡았어요. 잡았는데 은나무 가지가 떨어졌어요. 은나무 가지가 드랍이 되었습니다. 근데 저랑 그룹을 하고 있는 시청자 새끼 아이디 고백이라는 새끼가 저랑 그룹을 해달라 해서 그룹 해줬더니 자리 바꾸기 살신 반짝 스킬을 사용해가지고 강제로 들어와서 은나무 가지 현금 5만원짜리를 먹고 쬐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 자료를 운영자한테 제출을 하고 운영자한테 신고를 했습니다. 그러자 운영자의 답변 일주일 만에 왔는데요. 지금부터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한울 GM입니다. 전달해주신 문의 내용과 영상 확인한 결과 방송 중에 고객님 위치 및 플레이를 제3자가 확인하고 하우징에 무단 침입하여 아이템을 획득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하우징은 타인이 입장할 수 있는 공간이고 진행하신 방송 또한 타인이 볼 수 있도록 허용하셨던 상황으로 확인이 되어 위 케이스는 도움드리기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더불어 2019년 9월부터 복구바람 공지사항 내용 기준으로 모든 바람 가족에게 동등한 복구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복구바람 서비스는 고객님의 불편을 최대한 해소해드리기 위해서 제공되는 서비스지만 문제 발생 상황 악용 가능성을 요소로 충분히 고려하여 제공됩니다. 따라서 복구가 어려운 상황에 대해서 고객님의 늘어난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다만 무단 침입으로 아이템을 가로채는 악의적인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 영토 주인의 동의를 받은 이용자만 입장 가능 등의 방법을 검토하여 선의의 고객이 피해를 입지 않도록 개선하겠습니다. 아, 결국은 패치를 하겠다는 소리죠. 아니, 나는 이 새끼가 볼 수는 있겠지만 아이템을 먹으라고 허용한 적은 없는데요. 그래서 내가 사방을 막았잖아, 일부러. 활발한, 근데 밑에 이게 웃겨요, 여러분. 활발한 방송으로 바람의 나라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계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만 위와 같은 피해자가 발생할 수 있으니 방송 시 주의해 주시기 바라며 도움이 필요한 경우 언제든지 문의를 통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런 답변을 받았습니다. 아니, 근데 글을 읽으면 나 이해가 안 돼요.
안 돼.
봐요. 하우징에 무단 침입하여 아이템을 획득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기들이 무단 침입해서 획득한 것을 확인을 했잖아. 근데 두 번째 말에서는 타인이 입장할 수 있는 공간이고 진행하셨던 방송 또한 타인이 볼 수 있도록 허용하셨던 것으로 확인이 되어 도움드리기 어렵대.
어? 아니 이게 왜 앞뒤가 안 맞? 좀 뭔가 내가 이상한, 내가 이해를 못하는 건가? 아니 왜 앞뒤가 안 맞아요? 아니 이거 근데 지금 여러분 국어 국문학과 나온 사람 없냐? 서울대 국어 국문학과. 이 앞뒤가 이게 지금 다른 게 맞지? 이 문장과 이 문장이 지금 글이 상반되는 내용인 거 맞죠? 맞잖아요. 운영자 하는 말, 운영자의 피셜 하우징에 무단 침입하여 아이템을 획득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라고 자기들이 말을 했는데, 하우징은 타인이 입장할 수 있는 공간이고 진행하신 방송 또한 타인이 볼 수 있도록 허용하셨던 상황으로 확인돼요. 볼 수 있도록 허용하는 거랑 무단 침입하는 거랑은 별개 아닌가? 이 볼 수 있도록 한 건 내 방송이지. 앞에 글을 배돈을 알기 전에 작성하고 그 다음 줄 쓸 때는 배돈인 걸 인지하고 썼다고? 보고 있는데 추방 안 시켜잖아. 아니 바람의 나라 시스템 자체가 추방시켜도 바로바로 들어올 수가 있어요. 밖에서 문을 못 잠그기, 안에서 잠그는 시스템이 없어요. 그래서 결국은 나는 내 자신을 가뒀잖아. 그룹해서 그런가 봐. 자, 그룹 했지? 그룹을 했는데 은나무 가지를 먹을 목적으로 살신 반착이라는 스킬을 악용을 했어요. 그러면 일단은 캐릭 제재는 들어가야죠. 그거랑 무슨 상관이에요? 어쨌든 그 스킬을 먹을 목적으로 악용을 했으면 캐릭 제재는 들어가야지. 게임 시스템적으로 자기들이 분석했었다면. 여튼 아니 여러분 싸우지 마세요. 어차피 저는 제가 생각했던 결과입니다. 이미 예상했던 결과고 자기들은 지들 좆대로 하는 거 이미 지금도 현재나 예전이나 지금이나 여전하네요. 예. 누구는 해주고 누구는 안 해주고. 과거 아이템 부수는 사건도 기억하시죠? 용랑 10봉 터지니까 복구시켜주고 그 전에 터졌을 때는 복구시켜준 이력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들 꼴리는 대로 해석하기 마련이기 때문에 변한 게 없습니다. 걔네가 복구시켜주겠냐? 그것도 그렇고 제 사건뿐만 아니고 비책님 사건만 해도 그래요. 예전에 비책님이 몸비 깠죠? 몸비 깠어요. 아이템 떨어졌죠? 뚜둑이랑 유해운이 와가지고 이게 다 먹고 쬐어요. 얘네들 먹고 쬐어. 자, 먹고 쬐습니다. 운영자 제재 안하고 회수 안 했습니다. 그냥 이분한테 그대로 비서만 6장 복구해줬어요. 얘네들 그냥 이거 다 팔고 돈 챙겼어요. 이것도 올바른 처리는 아니죠. 여튼 예, 잘 봤고요. 어차피 유튜브 각 뽑으려고 이거 문의 보낸 거라서 사실 문의 보낼 생각도 없었습니다. 예.
I say it once, I'ma say it twice. Somebody gon' pay the price. Somebody better lose the hair. Somebody playing us for dead.